안녕하세요. 저는 용똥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쿄호 젤리를 가져왔습니다. 자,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이거는 학용품 가위입니다. 그러면 학용품 가위로 쿄호 젤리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저는 손 씻고 와서 맨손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맛은 청포도 주스 맛이 납니다. 진짜 맛있습니다. 쿄호젤리 정말 오랜만에 먹어보니까 맛있습니다. 제가 저녁을 먹어야 돼가지고 한 개를 먹었습니다. 한 개 더 먹고 싶었었는데 정말 아깝습니다. 자, 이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. 자, 이제 안녕, 바이바이.